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리컴퍼니 대표 정귀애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은요, 지금까지 제가 매일 찍던 그 영상과 톤을 좀 다르게 해서 찍을 예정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음, 저는 좀 편안하게 여러분이 제 앞에 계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말씀을 딱 전해드리듯이 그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상도푸르지오 클라베뉴 무순위 정보 이렇게 보시고 들어오셨을 텐데, 먼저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들어갈게요. 자, 두 가지 정도가 죄송한데, 첫째는요, 음, 사실 무순위를 진행은 합니다. 삼월 말에 진행을 한다고 하지만 현재 청약홈에 어, 뭐 일정이 올라오거나 어느 정도 몇 개의 세대를 뭐 무순위로 한다 이런 것들은 일정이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치 무순위를 지금 진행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들어오신, 클릭하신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죄송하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음, 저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죄송하다 하는 거는, 예, 그래서 제가 이 썸네일을 이렇게 쓰고 무순위 정보를 드리는 것처럼 해서 낚시를 해서 제가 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나쁜 걸까요? 예, 좀 불쾌하셨을까요? 어, 그랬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어, 저는 지금 사실 이 영상을 찍으면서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려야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무순위나 임의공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모르시는 부분도 있을 듯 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도 좀 제가 갖고 있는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가 어쨌든 영업을 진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재 상도동 푸르지오로 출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순위에 대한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이제 그 사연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건데요. 사실 저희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가 이십삼 년 구월에 처음 청약을 했었죠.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완판이 됐으면은 물론 뭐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일을 할 수도 없었겠죠. 예, 그런데, 어, 어쨌든 그때 했고 청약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분양이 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상담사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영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진짜 빠르게 세대수가 계속 이제 감소하면서 팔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왜 무슨 일을 하냐 이렇게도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의 생각을 조금 전환해서 해보면, 만약에 여러분하고 제가 이 시행사예요. 이 사업을 하는 주체라고 생각을 해보시죠. 자, 그러면 시행사는 어떤 시행사든지 아파트를 딱 분양을 했어요. 예, 뭐, 그런데 청약이 좀 잘 안 돼서 미분양이 좀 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고민을 하겠죠. 야, 이거 남은 걸 어떻게 팔아야 될까라고 했을 때 조직이라고 하죠. 우리가 조직 분양, 저 같은 상담사들을 대거 투입을 해서 이 사람들이 한 개씩만 팔아도 금방 끝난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사람들을 모집을 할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아, 이것과 무순위나 임의공급과 같이 병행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담사들을 많이 데리고 들어오게 되면은 첫째는 회사 입장에서는 비용이 너무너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광고 비용에 물품도 여러분 막 받으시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제작해야죠. 그리고 직원들 밥도 먹어야죠. 수수료도 줘야죠. 모델하우스 운영비도 있죠. 이러다 보니까 운영비가 또 더 엄청나게 소용을 소, 예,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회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직원을 안 쓰고 무순위를 뭐 임의공급 이런 걸 몇 번 시행을 해서 완판을 시키면은 그것만큼 thank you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또 무순위나 임의공급만 가지고는 완판을 하기에는 좀 무리하다, 무리다, 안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을 들이는 거죠. 영업사원을. 그 영업사원들도 자기가 이걸로 인해 밥을 벌어 먹고 살기 때문에 열심히 광고를 개인적으로 하고 발품 팔아서 막 전단지 주고 뭐 현수막도 달고 막 이런 일을 하잖아요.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 어쨌든 영업사원만 믿고 있기에는 좀 불안하고, 이제 무순위를 진행하자, 이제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하자. 최근 들어는 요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어, 지금 상도 푸르지오 같은 어, 여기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진짜 미분양이 요즘 너무너무 드문 거라서 사실은 이걸 잘 몰라서 모르신다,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분양을 하고 청약에 관해서 많은 정보를 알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경기도권에 대해서, 수도권에 대해서 비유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서울에서는 정말 청약 경쟁률이 높죠. 그리고 거의 그냥 순식간에 완판이 되는 게 요즘 많이 발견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수도권 경기도는 아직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어, 여기도 잘 될 것 같은데 했었지만은 경쟁률이 좀 있다 하더라도 계약 전환율이 너무 낮다 보니까 미분양이 많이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시행사는 엄청 고민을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빨리 파는데 빨리 팔아야 손해가 덜하거든요. 예, 그래서 조직이라고 해서 조직을 세팅을 하고 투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지만, 그래도 시행사 입장에서는 무순위를, 예, 무순위로 해서 팔게 되면은 사실상 직원들 수수료나 이런 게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시행사 입장에서는 두 가지 양손에 떡을 쥐고 싶은 상황, 그런 욕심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무순위를 진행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시행, 그것도 거기 들어가 있는 영업사원 입장에서는 반발을 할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팔고 있는데, 어? 지금 이걸 또 무순위로 해서 뭐 팔아버리면 뭐, 뭐 하자는 겁니까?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행사에서는 지금 제가 경기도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디 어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몇 군데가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시행사에서 어떤 계획을 세웠냐면, 그래, 영업사원이 들어와도 결국 저층은 못 팔 거다. 어, 나중에 가면 고객이 선호하는 어, 고층이나 뭐 그런 동이나 이런 건 빨리 팔릴 걸 우리가 안다. 예, 그러나 저층이거나 뷰가 안 좋거나 이런 데는 어려울 거다. 그러니 우리가 무순위나 임의공급으로는 저층을 팔게. 그러니까 너네는 그냥 영업으로 좋은 층을 팔아. 이렇게 약간의 합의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러니까 결국은 아, 나는 영업사원 뭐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좀 공신력 있는 청약홈을 통해서 아, 무순위가 나오면 거기다 신청해서 살래, 이렇게 하시는 것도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대신에 시행사에서 그 무순위를 하는 곳에 어떤 세대를 내놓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은 모르시잖아요. 거기서 어떤 것들이 남아있는지, 또 그리고 어떤 것들이 지금 어, 잘 뭐 선호하는 건지 아닌지, 그냥 뭐 나와 있는 거에 뭐 삼 층, 이 층 뭐 이렇게만 나와 있으면 아, 다 팔리고 이것만 남았구나라고 여러분 생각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음, 또 그렇다고 불법이냐? 그건 아니죠. 사실은 또 예, 시행사 입장에서는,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못 팔 것 같은 거는, 영업으로도 어려울 것 같은 세대는 무순위로 넣고, 그 다음에 영업사원들은 좀 팔기 쉬운 걸로 빨리빨리 팔 수 있는 것들로 지원하겠다. 이렇게 해서 사실상 이번에 경기도에 있는 몇 개의 현장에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어쨌든 어, 저 이걸 좋다 나쁘다라고 어, 사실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그, 그 회사 입장도 이해가 가고, 하지만 또 그걸 잘 모르고 하셨던 고객분들은 약간 좀 막, 어, 아이고 뒷목이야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긴 하죠. 네. 자, 그래서 제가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저도 이 지금 어, 상도 푸르지오에 들어와 있는데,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 음, 이번에 뭐 삼월 말 정도에 제가 또 그 일정 나오면 안내는 드릴 텐데요. 어, 그때 정도의 무순위로 진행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우리 회의나 이런 걸 통해서 들었을 때, 아, 그냥 그 순간에 회, 아이, 그냥 이제 상도 푸르지오를 그러면 그만할까? 이런 생각도 사실 했었어요. 예, 사실 했었는데, 아니야. 그래도 그냥 무순위 하는 날까지는 해보자. 이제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이 영상을 많은 고민을 하다 찍게 된 거예요. <laughs> 사실 전데 어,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그리고 뭐 전화로 충분히 우리가 상담을 진행하고, 뭐 방문 일정을 앞두고 있을 때, 뭐 아마 전화, 저랑 전화 통화 해보시거나 만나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전화통화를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러분이 왜 여기에 관심을 갖는지, 지금 어디에 거주를 하고 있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오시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다 나누기 때문에 저도 머릿속으로 여러분들의 플랜을 같이 짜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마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고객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부동산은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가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대부분 저 상담을 할 때 뭐 회사에서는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됩니다. 특히나 감정평가가 지금 상도 푸르지오는 또 일억 이상이 더 나왔어요. 자, 그래서 뭐 대출을 뭐 육십 퍼센트 하면은 얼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런 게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고객분들이 아, 그러면 내가 육십 퍼센트로 계산을 잡고 대출을 그렇게 하면 나머지가 얼마가 필요하니까 지금 있는 집에서 뭐 이사 갈 때 어떻게 어떻게 이런 계획을 짜면 제, 저 스스로가 너무 불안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는 선생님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최소 그냥 삼, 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만 대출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플랜을 짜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때로는 어떤 분들은 어 그렇게 하니까 어 그러면은 어 이거 좀 약간 간당간당 불안해졌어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에는 선생님 그러면 정중하게 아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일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잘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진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나 선생님의 또 그 대출 기준이 선생님 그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이보다 더 낮거나 그랬을 때는 선생님 어떤 대책이 있으신가요? 라고 했을 때 어떤 경우 대부분은 또 아 그렇게 되면 전혀 지금 안 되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그러면 사실은 저는 그냥 그때 되게 정중하게 재고하시고 다음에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예, 더 대책이 있다 하셨을 때 다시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예, 전화를 끊거나 예, 그렇게 하죠. 아마 뭐 저랑 연락해 보신 분들은 저한테 이런 얘기 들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예, 근데 저는 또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도 뭐 전화 통화를 통해서 방문하시고 또 이러기로 하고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음, 저는 항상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해요. 이 현장에서 뭐 단지도 둘러보고 아파트도 올라가 보고 막 여기저기 막 계단도 <laughs> 돌아다니고 막 이러면서 오, 오늘 뭐 내일 오기로 한 고객분이 어떤 어떤 사연을 갖고 여기를 이사 오는 거를 전화를 통해서 우리가 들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런 상상을 혼자 하는 거예요. 아, 저 집에, 저 층에, 저, 저쪽에 몇 층에, 어, 이쪽에 있으면 이런 뷰가 이렇게 보이고 몇 층이고 이런 거를 혼자 보면서, 아, 여기에 뭐 세 사람이 살게 된다. 뭐 이렇게 대충 상담하면 아니까요. 그러면 이 안에서, 아, 저 안에서, 어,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그 거기 안에서 지금 저 공간에서 이 가족의 히스토리가 만들어진다. 막 이런 생각을 저는 사실 좀 하면서 <laughs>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많은 분들에게 좋은 보금자리를 마련해 드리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또 실제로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신 분들을 보면 상당히 보람을 느껴요. 예. 물론 저도 그렇게 해서 돈을 벌었기 때문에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게 좋은 일이죠. 예. 그러나 어, 어쨌든 어, 이게 이렇게 그냥 오늘 여러분한테 제가 그냥 제 속마음을 얘기하듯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laughs> 어, 좀 불편하신가요? 아니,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우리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다른 타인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어떤 기쁨을 드리면 저 역시 그런 기쁨을 배로 또 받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음, 그래서 상도 푸르지오는 무순위가 진행되기 전까지만 근무를 하려고 합니다. 어? 회사에다 말도 안 했는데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말을 했어요. 예. 자, 그래서, 어, 그 안에라도 혹시 여러분 지금 제목 보시고 나, 나 무순위 해볼까? 라고 생각하신 분 계시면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여러분의 인생 계획에 제가, 어, 그나마 조금 더 안다는 그런 걸로 저도 같이 동참해서 여러분의 그 히스토리에 시작하는 부분을 같이 해보고 싶다. 이 생각을 저는 합니다. <laughs> 뭐, 아이, 뭐, 뭐야. 아, 마음에 안 들어. 아마 할 수 없고요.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무슨, 저기, 뭐, 어, 좀 다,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영업사원이니까, 예. 저 영업하는 중입니다. 예. 뭐, 제가 어떤지는 뭐, 보시는 분들이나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예, 그리고 뭐 분양가나 이런 거는 궁금하신 분들은 또 제 영상에 제가 링크는 마지막에 걸어 놓겠습니다. 그거 보시면 제가 또 현장에 대한 소개를 한 게 있기 때문에 장단점, 네, 그렇게 다 말씀드렸죠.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좀 보신 다음에, 그래, 나는 그래도 정귀애라는 사람이 <laughs> 어떤가 보니까 좀, 어, 같이 뭔가를 하면 좋은 긍정의 기운을 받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